안녕하세요. 오자상 오태훈입니다. 네, 방금 제가 구분 동작 없이 이제 평행주차를 했는데요. 전에는 제가 구분 동작으로 평행주차를 했다면 오늘은 이제 평행주차 고급편으로 구분 동작 없이 평행주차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법은 이제 운전이 어느 정도 익숙해지신 분들, 그리고 내가 이제 주차에 어느 정도 익숙해졌다 하시는 분들이 사용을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도 저와 함께 출발해 보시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차할 공간을 발견했으면 차량을 최대한 주차되어 있는 차량과 붙여주셔야 됩니다. 대략 한 50cm 정도 붙여주시면 돼요. 근데 여기 공간이 좁다면 한 30cm 정도까지도 붙여주셔야 됩니다. 네, 이렇게 붙여주셨다면 그 다음 주차할 공간 앞 차량과 내 차 꽁무니를 대략적으로 맞춰주세요. 네, 뭐 제대로 안 맞춰주셔도 됩니다. 대략적으로 맞춰주시고 이제 후진기어 놓고 핸들 끝까지 돌리고 들어가는 방향으로 핸들 끝까지 돌리고 후진. 이제 45도를 만들어 줘야 돼요. 여기는 협소해서 핸들을 틀고 들어오니까 더 가게 되면 왼쪽 앞이 이제 저 벽과 닿게 되겠네요. 이때 핸들 그냥 풀어주시면서 들어가 주시는 거예요. 들어가 주시다가 다시 앞에 공간이 생기니까 핸들 다시 틀어서 들어가 주고, 네, 이렇게 하다 보면 차는 대략 45도가 됩니다. 45도가 됐으면 이제 우측 뒷부분을 최대한 붙여주시는 거예요. 지금 저는 우측 뒷부분을 최대한 이 벽에 가깝게 붙였습니다. 그 다음 우측 앞부분이 닿는지 잘 확인을 해주시고, 네, 지금 안 닿으니까 핸들 이제 반대로 틀어서 후진. 최대한 후진해 줄게요. 네, 최대한 후진을 했고요. 여긴 공간이 좁기 때문에 다시 핸들 반대로 끝까지 틀어서 최대한 전진해 줍니다.
네, 최대한 전진을 했고요. 다시 핸들 반대로 틀어서 최대한 후진해 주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하면 차는 앞뒤 차량과 이제 나란하게 위치하게 됩니다. 이러면 핸들 가운데로 풀고 파킹. 구분 동작 없이 평행주차를 하실 때는 세 가지 포인트를 좀 주의해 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이제 핸들 틀어서 후진할 때 이 왼쪽에 있는 벽과 내 왼쪽 앞부분이 닿는지, 뭐 주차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면 주차가 되어 있는 차량과 내 차가 닿는지 이제 주의를 해주시고요. 이제 45도 만들어서 들어올 때 이 우측 뒷부분, 뭐 좌측으로 주차를 한다면 좌측 뒷부분이 되겠죠. 네, 이제 좌측 뒷부분을 또 주의를 해주셔야 되고, 핸들 반대로 틀고 다시 들어올 때 이제 우측 앞부분이 닿는지 안 닿는지 이 세 포인트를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 네, 이것만 주의해 주시면은 연속 동작으로 평행주차를 하실 수가 있어요. 네, 이번에는 제가 구분 동작 없이 바로 주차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차 공간을 발견했으니까 차를 이제 우측으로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대략 한 50cm까지 붙여주시고, 그 다음 이제 주차할 공간 앞 차량과 꽁무니를 대략적으로 맞춰주세요. 꽁무니 대략적으로 맞췄다면 여기서 후진기어 놓고 핸들 들어가는 방향으로 끝까지 돌리고 후진. 이렇게 후진을 하는데 왼쪽 앞부분이 닿을 것 같다. 핸들 풀고 공간이 다시 벌어지면 핸들 돌리고 45도 맞춰서 이제 핸들 가운데로 풀고 들어가 줍니다. 최대한 넣어주시는 거죠. 이때 우측 뒷부분 주의해 주시고 우측 앞부분 앞차랑 닿는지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들어왔다면 핸들 반대 방향으로 끝까지 돌려서 또 최대한 후진. 예, 이렇게 최대한 후진했고요. 다시 핸들 반대로 끝까지 돌리고 앞으로 전진. 다시 <clears throat> 끝까지 돌리고 후진. 예, 다시 핸들 조금 돌려서 앞으로.
네, 이렇게 주차를 했으니까 나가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아봐야겠죠. 나갈 때는 최대한 뒤로 붙여주십니다. 최대한 후진해서 차를 붙여주시고 이제 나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핸들 틀고 최대한 전진. 여기가 공간이 조금 협소해서 한 번에 나가긴 힘들 거예요. 네, 최대한 전진을 했고요. 다시 이제 핸들 반대로 끝까지 돌리고 최대한 후진해 줄 겁니다. 네, 최대한 후진. 네, 후진했으니까 다시 반대로 핸들 끝까지 돌리고 이제 나가줍니다. 나가면서 핸들 다시 반대로 감아주시고, 네, 이렇게 나와주시면 됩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해서 평행주차 고급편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뭐 주차를 공식이나 뭐 구분 동작으로 꼭 안 하셔도 이렇게 핸들을 조금 자유롭게 움직여 주시면서 이제 들어가 주시면 보다 빠르게 주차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처음부터 당연히 이렇게 구분 동작 없이 주차를 하는 거는 너무 어려운 일이에요. 이건 너무 위험하고 처음에는 구분 동작이나 아니면 공식을 활용해서 이제 주차를 해주시고 이제 그게 많이 익숙해지셨다면 이렇게 연속 동작으로 이제 구분 동작 없이 주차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뭐 궁금한 점이나 다른 의견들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하나씩 확인해서 영상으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